한국방송통신사 5월 17일 뉴스를 시작합니다. 고창에서 개최된 전라북도민체육대회가 3일간의 열전을 마치고 12일 오후 5시 고창 공설운동장에서 폐막했습니다. 이번 대회 결과 전주시가 종합 우승했고 익산시가 2위를 차지했으며 개최지 가산점을 받은 고창군이 3위를, 군산시와 정읍시가 4위와 5위를 기록했습니다. 입장상 1위는 개회식에서 지역 특성을 잘 살려 주목을 받았던 임실군에게 돌아갔습니다. 고창군과 남원시가 각각 2위와 3위를 차지했습니다. 화합상은 무주군과 진안군, 완주군이 선정됐고 김제시와 부안군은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모범적인 경기 운영을 펼친 전북 롤러스포츠연맹과 전북족구협회가 모범 경기 단체상을 받았습니다. 학생부 배드민턴 종목 단체 우승을 차지한 고창초 천혜인 선수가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고 천 선수를 지도한 김상필 지도자가 지도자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대회에서는 도내 14개 시군에서 검도, 골프 등 36개 정식 종목과 파크골프, 보디빌딩 시범경기 2개 종목 등 모두 38개 종목에서 10,493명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고창다운 특색이 있는 행사 준비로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도산리 고인돌에서 세계 최초 부싯돌로 채화된 성화로 화제가 됐습니다. 이번 대회를 찾은 1만여 명의 관람객들은 전통시장을 비롯한 고창 읍성, 선운사 등 주요 관광지와 청보리밭, 전라예술제, 지역 도서전 등의 외지 관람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아 주민들의 소득 향상과 고창을 알리는 데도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기상 고창군수는 이번 고창에서 열린 도민체전은 대회 운영은 물론이고 국민 참여 열기 등 역대 최고의 대회로 손꼽히기에 손색이 없다며 따뜻한 인정으로 선수단을 맞이하고 성공적인 대회가 되도록 적극 도와주신 모든 고창군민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